어, 어떤 분이 어, 이디스의 어, 귀요미 플레이를 어, 바라신다고 해가지고 예, 어, 공교롭게 하게 됐네요. 예. 어, 좀 괴로우시겠지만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분들이 더 괴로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예, 더 시청자분들이 고통받지 제가 고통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용기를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동작을 잘 몰라요. 예, 틀려도 이해해 주시고요. 예. 알 더하기 L은 귀요미, 아 귀요미. 에 더하기 이도 귀요미, 귀요미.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, 아 귀요미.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, 아 귀요미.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, 아 귀요미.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. 아, 으, 으, 아, 아, 어, 여러분들이 <laughs> 그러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제가 대신 해드렸습니다. 땀이 나네요. 예. 하, 그렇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어, 다시 한번 유튜브 채널 이디스가 복구될 수 있게 여러분들의 많은 메시지, 유튜브나 구글 쪽으로 이디스 채널이 복구될 수 있는 메시지, 복구를 원한다, 예, 이디스 채널을 원한다, 예, 사랑하고 있다, 어, <clears throat> 복구를 시켜달라는 메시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올리는 곳은 이디스 채널이 아니라 이디스TV 채널이고요. 예. 그럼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. 예.